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쭝교수입니다. 며칠간 초전도체가 지배하는 시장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그 흐름이 오늘도 이어질지 아니면 그 수급이 다른 쪽으로 갈지요. 실적이 탄탄한 것만큼 이 변동성 요인 속에서 이 지수 하단은 견고한 모습이죠. 반도체 업종도 산업 기대감으로 반등하는 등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살아나는 것처럼 보여지는데요. 전일 국내 증시도 좀 위축된 투자 심리 속에 상승세를 보이던 이차전지 관련주 중심으로 바로 매도 물량 출회됐죠. 생각보다는 좀 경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지만 이 불안한 심리가 잠재되어 있어서 증시는 등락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 수급에 의한 쏠림은요, 조금씩 완화되면서 정상적인 움직임으로 이동하는 것은 긍정적인데요. 오늘 특별히 서남이라는 종목 관련돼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여러분 이 서남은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바로 롤러코스터 종목입니다. 바로 오늘 오전에 이렇게 고점 찍으면서 상한가를 기록했던 종목이 오후 들어서 갑작스럽게 쭉 빠지면서 급락했다라는 거죠. 전일 대비 무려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나 크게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비단 여러분 서남뿐만 아니라 지금 초전도체 관련 테마주들이 다 모두 한결같이 급락하고 다 빠지고 있는 분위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당황하셔서 질문 주시기를, 아니 어떤 이유에서 고점 찍고 바로 그 당일날 이렇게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알고 싶어 하셔서 영상 준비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지금요 왜 이렇게 빠졌느냐 말씀을 드리면, 미국의 연구진이 바로 game over, 게임은 끝났다라고 한 거예요. 어떤 게임이요? 바로 엘케이 구십구는 초전도체가 아니다라는 주장에 테마주들이 다 이렇게 일제히 급락하는 현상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오전에 급등했다가 바로 급락. 특히 뭐 오전 중에 상한가를 기록했던 신성 델타테크도 십 퍼센트 넘게 떨어졌고요. 그 외 종목에서 좀 빠르게 투자금이 좀 빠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참 쟁점화되고 있는 게 뭐냐, 연구소 또 세 곳에서는요 초전도체 인정 의견이 팽팽합니다. 바로 퀀텀 에너지 연구소 등 국내 연구진이 개발했다고 하는 주장하는 이 상온 초전도체 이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진위 논란이 뜨거운 가운데, 현재까지 자신들이 재현한 엘케이 구십구 샘플에서 초전도체 특성을 일부라도 확인한 세계 연구진 모두 이 세 곳으로 알려져 있다라는 거죠. 다만 해당 물질을 개발한 퀀텀 에너지 연구소 측은 조만간에 이 공식적인 발표 자리를 만들겠다라고 밝힌 상태인데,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도 서남은요, 물론 초전도체 대장주로 등극을 하고 있고 특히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최대 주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실상 이렇게 급락하면서 여러분 조정을 받을지라도 다시 한번 주가는요 크게 갈 수 있는, 왜요?
지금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최대 주주이면서 사실 연구진만 한국인이고 사실상 미국 회사입니다. 걔들이 그냥 서남을 인수하지는 않았겠지, 여러분. 그쵸? 당연히 이렇게 여러분 다시 급락은 했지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반등 기회는 여전히 남아 있다라는 거죠. 진실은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지금 논문 심사가 여전히 진행 중에 있고 최소 앞으로 이, 사 주 정도는 더 기다려야 되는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너무나 많은 과학자들이, 연구진들이 급하다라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바로 게임 오버다라고 지금 외칠 정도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당장의 주가 흐름 보고 판단하실 게 아니라 섣불리 판단하기보다는 조금 더 냉정하게 바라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 현 시점에서 가장 초전도체를 잘 다루고 있는 기업이 바로 서남이거든요. 왜 말씀을 드리느냐? 전 세계적으로 볼 때도 초전도체 생산 설비를 갖춘 업체가 거의 없어요. 하지만 대표적인 세 군데 중 하나가 바로 서남이고요. 이 상온 상암에서 활성화되는 초전도체 생산을 위해서는요, 바로 고온과 이 고압 생산 설비, 그리고 순도 있는 물질들을 이 합성하기 위한 공정 노하우가 필요한데, 지금 현재 초전도체 생산이 가능한 국내 업체는 서남이 바로 독보적이라는 거죠. 만약 한시라도 여러분들 초전도체가 서남이 아닐지라도 백 퍼센트 이미 엄청난 효과로 인해서 이 반도체 관련한 이 전력 송출에만 쓰여져도 적용이 돼도 여러분 엄청난 기대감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이렇게 올라가고 뚝 떨어진 거 너무 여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여러분 다시 한번 반등 타임이 올지 아니면 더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는 여러분 좀 더 냉정하게 지켜보되, 다만 여러분 그냥 지켜보는 게 아니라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들고 가셔야 되겠죠. 그쵸? 특히 이렇게 갑자기 고점에서 바로 떨어뜨린 이 시점에서 내가 어떻게 앞으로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나 빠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 이렇게요. 서남과 관련된 여의도 긴급 정보지입니다. 빠르게 입수를 했고요. 여러분들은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필히 확인해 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여지껏 혼자서 그냥 기사 보고 투자해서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내 개인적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투자해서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빠르게 대응하시는 것이 굉장한 위기를 넘기는 부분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면서, 자, 서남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서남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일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 마음 동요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또 마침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제가 특별히 또 팔월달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 받아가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팔월달, 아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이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네 개입니다. 여기에 이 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엠에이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는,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팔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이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삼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칠천팔백육십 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삼만 천팔백 원까지도 칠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에이치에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이월 일일 초반에 어, 뭐 했어요? 십이만 팔천사백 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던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칠월 이십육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 퍼센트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하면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 로봇, 에이아이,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서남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실 뭐 미국 연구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두 시 넘어서 자, 이게 기사가 올라온 거죠. 엘케이 구십구 초전도체가 아니다. 게임은 끝났다. 한마디로 game over를 한 겁니다. 즉 응급물질 일 호 센터에서는 초전도성 발견 못했다라고 하면서 공중부양 현상도 반자성 여부 장담 글쎄 확신이 안 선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미국의 메릴랜드대 응집물질 이론센터가 이 상온 상압 초전도체로 추측되는 물질 엘케이 구십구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뭐 앞서 다른 연구소에서 진행한 실험에서도 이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초전도성 검증하는 데 실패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그래서 불완전함 속에서도 불구하고 왜 초전도체냐라고 주장한 것이나 현존 이론으로는 좀 지구상의 가장 반자성이 강력한 이 엘케이 구십구 신물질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나마 가장 근접한 이론이 초전도체라는 거죠.
자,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런 상황에서 아니다라는 얘기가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면 결국에는 테마주들이 일제히 다 급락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물리학계에서는요, 기존의 상호 상합에서 초전도체라는 불가능한 이론에서 합성을 잘해서 순도를 높이게 되면 초전도체를 만들 수도 있다라는 이론으로 패러다임 대전환을 이루는 실물질로 뭐로 기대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볼 때도 연구자들이 다 긍정과 부정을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보세요 여러분. 엘케이 구십구 초전도체 재현 실험도 계속적으로 진행 중에 있고 세계의 연구진 세 곳에서 이미 부분적으로는 성공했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이때 자기부상, 구현, 전기저항, 소멸 두 가지 필수 요건 중에 한 개씩만 확인된 상태, 완전체는 아니라는 거죠 아직은. 근데 결과는 확실하게 나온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이번에 발표한 game over 이거 하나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갑자기 폭락했다라는 거. 여러분 세력이 뭐예요 여러분? 갑작스럽게 악재를 가지고 와서 폭락시키기도 하고 갑작스럽게 호재를 가지고 와서 또 급등시키기도 한다는 말이죠. 세력의 전형적인 여러분 속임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일희일비하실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 그럼 지금 이 자리 쭉 올렸다가 뺀 자리로도 과연 이번 주 주가 흐름은 과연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지 아니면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가져갈지 하신 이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도대체가 또 어떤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그게 악재가 나오던 호재가 나오든지 간에 여러분 지금은 사실상 아마 불안한 생각 드실 겁니다. 마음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왜요? 잘 나가던 주가 흐름 오전 중만 하더라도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갑작스럽게 오후 들어서 급락했으니까요. 당연히 마음도 흔들리고 또 도대체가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여기서 팔고 갈지 사야 될지 판단이 아마 안 되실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문자를 주시면 제가 대응할 수 있도록 피드백도 해드릴 거고, 앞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 악재 제가 다 동시에 공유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정도로 정보가 중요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내가 주가만 딱 보고 왠지 불안해서 여기서 매도를 하고 나가잖아요. 얘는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 이런 정보를 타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렇죠? 특히 이렇게 이미 대응할 수 있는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경우에는요, 돈도 큼지막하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늘 언제 그런다는 듯이 다시 한번 추세를 잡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당장에 주가에 여러분 마음이 뺏길 게 아니라 필요한 정보를 받고 나서 대응하셔도 결코 늦지 않는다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 앞으로 이 종목, 이 서남이라는 종목 가운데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가 이렇게 있느냐 없느냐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고, 여러분 오늘 보세요. 한번 이렇게 대장주가 뚝 떨어지니까 모든 일제히 관련 테마주들이 다 동시에 다 떨어졌어요. 바로 하한가 기록했단 말. 하지만 여러분 이게 한순간입니다. 다시 한번 새로운 이슈가 터지게 되면 또 어떻게 돼요? 또 빨간불 들어와요. 그럼 동시에 또 어떻게 바뀝니다. 이렇게 여러분 전세가 역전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 너무 마음 끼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서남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서남이라고 남기시면 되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괜찮으니까요. 오전 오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편한 시간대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문자 또 확인하는 대로 좀 빠르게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오늘 마음고생 심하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여러분 결국 주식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는 또 손실, 누군가 또 벌어가게 돼 있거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 위기에서 뭘로요? 기회를 좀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을 중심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